Quick Access Popup 프로그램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구글을 실행하고 위쪽에 Quick Access Popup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칩니다. 제일 위에 보면은 Quick Access Popup이라는 링크가 나타나는데 클릭을 합니다. 자, 엣지를 사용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한글로 변환이 되어지는데, 만약에 한글로 변환이 안 되어지고 자, 이렇게 영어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오른 마우스를 클릭하고 한국어로 번역을 실행을 하면은 한국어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간단하게 프로그램 소개들을 차분하게 읽어본 다음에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제일 왼쪽에 보면은 자, Easy Setup이라는 항목이 있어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음, 프로그램이 다운되어지게 됩니다. 자, 다운하고 그 다음에 설치하는 방법은 이 화면을 참고해서 어, 설치를 하고 사용법 강좌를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다양한 용도로 어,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역시 무료로 어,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 Quick Access Popup 프로그램이라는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프로그램을 전체 설치를 하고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사용되어지는지 활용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오른쪽 아랫부분 빠른실행 영역 오른쪽에 자, Quick Access Popup이라는 아이콘이 보이게 됩니다. 클릭을 합니다. 자, 오른쪽 위에서부터 보면은 위에 컴퓨터 절전 모드, 다시 시작, 모니터 끄기, 컴퓨터 종료는 윈도우 기능 중에서 컴퓨터 명령어를 직접 입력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절전 모드는 말 그대로 컴퓨터가 사용되지 않을 적에 그대로 컴퓨터를 끈 것 같이 모든 전력을 차단하고 최소한의 전력만으로 가동되고 있는 상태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 사용되어지는 그러한 명령어고, 컴퓨터 다시 시작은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모니터 끄기는 컴퓨터는 그대로 실행이 되어지는데 모니터만 자동으로, 즉 모니터라고 하는 신호를 차단함으로써 모니터가 자동으로 절전 모드로 들어가게 해주는 기능이고, 컴퓨터 종료는 말 그대로 현재 컴퓨터를 종료시켜주는 특별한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음, 각종 프로그램들을 실행 파일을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자, 닫기를 하고 다시 아래쪽으로 내리면은 역시 컴퓨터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Quick Access Popup 프로그램에 등록을 해서 메뉴를 바로 보여주게 되는데, 다시 포토스케이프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포토스케이프가 실행이 돼서 자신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보면은 설치 프로그램 뭐 윈도우즈 해서 특정한 폴더로 즐겨찾기에서 이동하듯이 이렇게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즐겨찾기로 예를 들어서 카카오 지도로 이동하고 싶을 적에는 역시 카카오 지도를 등록한 다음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인터넷으로 연결돼서 카카오 지도로 바로 연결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위쪽에 보면은 컴퓨터 특수 명령들, 그 다음에 자주가는 폴더들, 또 자주 실행하는 프로그램들을 등록할 수가 있고, 그 외에도 뭐 지마켓을 등록하면은 바로 이렇게 지마켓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특별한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 아래쪽에 또 서브 메뉴를 여기에 보면은 즐겨찾기 추가 또는 하위 메뉴를 클릭을 해서 새로운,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다시피 게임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하위 폴더에 사용자가 지정하는 폴더들을 등록을 해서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명령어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또 자주 사용하는 앱이라든지 중요 유틸 등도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기본적으로 윈도우즈 기능 중에서 컴퓨터 명령, 그 다음에 사용자가 어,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등록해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인터넷 즐겨찾기를 별도로 즐겨찾기에 포함하지 않고서도 바로 어, 인터넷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즉 윈도우 링크를 복사해서 등록해서 바로바로 인터넷으로 연결될 수 있는 인터넷 즐겨찾기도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Quick Access Popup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은 설치하고 나서 처음 나타나는 메뉴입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이러한 내용들은 나중에 공부하고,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에 나타나는 화면에서 설치된 지 좀 오래되게 되면은 자동으로 아래쪽에 자, Quick Access Popup을 업데이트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현재 이 Access Popup 프로그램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필요할 경우 설치 파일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서 업데이트 파일을 다운받아서 다시 클릭을 해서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닫기를 하고, 처음 실행했을 적에 나타나는 화면에서 처음 여러분들은 아주 간단하지만 기본적인 셋업 설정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옵션에서 일반 설정을 실행을 합니다. 일반 설정을 실행한 다음에 다른 내용들은 자, 윈도우 시작 시 실행만 체크하고 나머지 팁이라든지 트레이드 표시라든지 업데이트 점검은 체크를 해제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설정 폴더 어디에다가 이 자료 데이터들을 관리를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문서에 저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탐색기를 열면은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위치가 내 피씨의 문서에 Quick Access Popup이라는 폴더에 저장을 하게 되어 있고, 기본 설정 파일 백업 폴더도 동일한 위치로 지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설정에서 윈도우 시작 시 실행 요 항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만 참고하고, 그 다음에 메뉴 아이콘에 보게 되면은 기본 메뉴 아이콘 크기가 삼십이로 되어 있는데 이 크기는 십육으로 어, 설정을 변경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크기가 나중에 옆에서 지금 그림에 보여주듯이 크기가 이렇게 크게 나타나는데, 여러 개의 메뉴들을 동시에 사용하고자 할 적에는 크기를 줄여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해 보니까는 십육 크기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팝업 메뉴에 보게 되면은 윈도우즈 탐색기 context 메뉴 사용이라는 항목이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 항목은 필요할 적에 체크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항목은 폴더를 열고 오른 마우스를 클릭하면 나타나는 context 메뉴에서 폴더를 Quick Access Popup 메뉴로 추가, 이런 별도의 메뉴가 나타나게 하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음, context 메뉴가 많이 사용되어지게 되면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그 메뉴가 나타나는 공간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드래그를 해야 여러 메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context 메뉴가 꼭 필요한 사람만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팝업 단축키에 보면은 가운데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버튼은 다른 프로그램에서 동시에 같이 사용하는 경우, 특히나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버튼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가운데 버튼을 그대로 하지 말고 반드시 변경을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키나 이렇게 같이 눌러서 사용할 수 있게끔 반드시 변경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나머지 버튼은 그대로 그냥, 음, 사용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나머지 항목에서는 크게, 예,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저장을 클릭을 해서 현재 설정을 저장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제일 먼저 해줘야 할 일이 추가를 해줘야 하는데, 추가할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폴더라는 항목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그냥 일반적인 탐색기에서 폴더를 추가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폴더 선택하고 계속을 한 다음에 폴더에 나타나는 이름 사용자가 지정을 한 다음에 탐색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탐색기를 클릭한 다음에 추가로 지정할 폴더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팀뷰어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팀뷰어를 선택하고 폴더 선택을 합니다. 위쪽에 자동으로 팀뷰어라는 항목이 들어와 있는데 이 이름을 사용자가 드래그해서 뭐 예를 들어서 한글로 뒤쪽에다가 팀뷰어라고 추가적인 설명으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를 합니다. 추가를 하게 되면 위쪽에 팀뷰어라고 나오는데 이 항목은 나중에 사용자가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거나 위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추가를 하고 한 번 더 폴더를, 새로운 폴더로 지정을 하기 위해서 자, 동일한 방법으로 탐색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다시 이번에는 팀뷰어가 아니고 트러스트 뷰어를 선택하고 폴더 선택을 하고 위쪽에 이름을 확인한 다음에 추가를 합니다. 역시 동시에 두 개가 추가가 되어지게 되고, 다시 이번에는 폴더가 아니고 실행 파일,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이엑스이나 또는 확장자 컴으로 되어 있는 실행 파일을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문서 말고 응용 프로그램을 선택을 하고 계속을 합니다. 자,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탐색기를 실행을 합니다. 자, 실행할 파일이 있는 폴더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이렇게 뒤에 확장자가 이엑스이로 되어 있는 실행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위쪽에 disk info 육십오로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이름을 디스크 정보 확인이라고 변경을 합니다. 자, 정보 확인 이렇게 이름을 바꾸고 추가를 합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다시 추가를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역시 응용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자, 계속을 클릭을 합니다. 계속을 클릭하고 탐색기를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실행을 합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Q 디렉토리라는 실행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다시 추가를 클릭을 하고 자, 여기에서 지금 디스크 정보 확인 뭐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타나는데, 자, 이 내용은 뒤쪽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응용 프로그램이 아니고 특정한 사이트로 연결할 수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합니다. 자, 계속 그 다음에 제목 가져오기를 선택을 하는데, 자, 저는 이제 구글을 링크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 한글로 구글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고 영어로 구글이라고 입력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에프티피 사이트 유알엘 주소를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구글로 들어가서 구글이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에 등록을 하고 추가를 합니다. 다시 또 추가를 한 다음에 이번에도 링크를 클릭을 하고, 자, 계속 그 다음에 여기에는 자, 다음으로 입력을 합니다. 다음 입력하고 역시 에프티피에 다음에 대한 주소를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주소 입력을 하고 추가를 합니다. 자, 지금은 기본적으로 Quick Access Popup에서 지원하는 자, 폴더 추가하는 거하고 또 실행 파일 추가하는 거하고 인터넷 유알엘 바로가기 추가하는 세 가지를 했는데, 그 외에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특별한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큐에이피라는 게 Quick Access Popup 약자인데 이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고 계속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윈도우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윈도우 관리도 있고 여러 가지 메뉴 편집도 있고 여러 가지 동적 메뉴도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윈도우 기능 아래쪽에 보면은 컴퓨터 명령 닫기라는 항목에 자, 이렇게 확장 버튼을 클릭할 수 있게 플러스 형태로 되어 있는데, 클릭을 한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자, 컴퓨터 절전 모드, 자, 추가를 합니다. 다시 또 추가를 한 다음에 동일하게 Quick Access Popup 기능을 선택하고 계속, 자, 이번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자, 자, 윈도우즈 기능에서 컴퓨터 명령 닫기에 모니터 끄기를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컴퓨터 다시 시작도 있고 절전 모드도 있고 종료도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자, 다시 시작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반드시 저장 및 닫기를 클릭을 하고 나가야 합니다. 자, 프로그램 설치를 모두 끝마치게 되면은 자동으로 오른쪽 아래쪽에 단축 버튼이 나와 있어서 자, Quick Access Popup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 지금과 같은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컴퓨터 다시 시작, 컴퓨터 절전 모드, 다음, 구글 등이 있는데, 만약에 구글로 바로 인터넷을 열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구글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같이 바로 구글이 한 번에 나타나기 때문에 인터넷 바로가기를 추가해서 바로 또 실행할 수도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또 다른 기능은 여기에 보면 아까 실행 파일들을 등록을 했는데, 자, 만약에 실행 파일을 확인하고 싶으면은 디스크 정보 확인, 자, Disk Info를 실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Crystal Disk Info를 실행하면은 Crystal Disk Info에 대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어지게 되고, 같은 방법으로 자, 여기에서 Q 디렉토리를 실행하면은 Q 디렉토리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사용자가 등록한 여러 가지 실행 파일들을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기본적으로 자, 프로그램 파일로 이동하는 거라든지 유저 프로필로 이동을 하는 거라든지 노트패드로 이동을 하는 여러 가지 기본적인 내용들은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 다시 이 상태에서 사용자 정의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조금 전에 사용했던 음, 설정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 만약에 자, 다음이나 구글을 위쪽으로 변경을 하고 싶으면 선택을 해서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물론 선택을 해서 아래쪽으로 한 칸씩 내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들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추가해서 또는 편집된 내용, 만약에 이 다음을 다른 내용으로 바꾸고 싶을 적에 선택하고 편집을 하게 되면은 자, 아래쪽에 사이트, 그 다음에 위쪽에 이름이 나타나는데, 여기에 주소를 다른 주소로 변경을 하고 이름을 변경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